2005년 2월 29세의 젊은 여성이 방화 혐의로 체포가 되어 경찰서에 들어옵니다. 경찰서에 잡혀와 조사를 받는 그녀는 알 수 없는 말을 혼자 중얼거리더니 극도의 불안감을 보이며 거품을 물고 쓰러집니다. 그녀는 자신은 우울증 환자이며 3살 된 딸이 사망한 이후 우울증이 생겼고 그때부터 불만 보면 죽은 딸이 생각나서 방화의 충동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그녀의 사건은 우울증 환자에 의한 작은 방화 사건으로 끝이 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경찰은 그녀의 남동생으로부터 뜻밖의 말을 듣게 됩니다.
형사님, 저희 누나가 이상해요. 저희 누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자꾸 죽거나 다쳐요.
그러면서 남동생은 지금까지 그녀 주위에서 벌어진 일들에 대해 말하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세상에 알려진 그녀의 이름은 엄인숙이었습니다. 희대의 보험사건으로 유명한 엄인숙 보험사건. 오늘 들려드릴 얘기는 바로 엄인숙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 보이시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격려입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합니다. 엄인숙은 1976년생으로 학창 시절부터 그녀는 문제가 많은 학생이었습니다. 사춘기 시절부터 병적으로 돈을 좋아했던 탓에 친구에게 수면제를 먹여 신용카드를 절취하는가 하면 친구들의 돈을 훔치다 걸려서 강제 전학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사망하자 아버지의 통장을 훔쳐 돈을 인출해 사용하는 등 학창 시절부터 그녀는 사치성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허나 문제는 그녀의 집은 경제적으로 풍요롭지가 못하다는 것이었습니다. 해서 그녀는 항상 돈에 목이 말라 있었습니다. 1997년 뒤늦게 고등학교를 졸업한 그녀는 한 보험회사에 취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9개월간 보험 설계사로 일하며 보험을 통해 큰 돈을 벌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는 이 보험을 잘만 이용하면 돈에 대한 자신의 갈증을 충분히 해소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하죠. 옳고 그름을 떠나 사이코패스였던 그녀의 눈에는 돈을 수령해가는 유가족들의 아픔보다는 그들이 받아가는 큰 액수의 돈만 보였습니다. 그렇게 그녀는 보험 설계사로 일하며 터득한 지식을 바탕으로 돈을 벌기 위해 치밀한 계획을 세우기 시작하는데 그녀는 보험금 수령인들의 대부분이 부부라는 것과 부부였을 때 보험금을 가장 수월하게 수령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는 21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결혼을 결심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뛰어난 외모를 이용해 자신에게 필요한 남자를 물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를 직접 본 사람들의 말에 의하면 엄인숙은 키 170cm의 늘씬한 몸매였으며 하얀 피부에 얼굴까지 예뻤다고 합니다. 그리고 선한 인상에 여성스러운 말투를 지니고 있어 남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호감을 느낄 정도의 매력적인 여성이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그녀는 자신의 외모를 이용해 3살 연하의 남성 이 씨를 만나게 됩니다. 그녀가 자신의 파트너로 당시 미성년자였던 이 씨를 선택한 이유는 이 씨가 우울증 때문에 정신과 치료를 받은 경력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녀는 훗날 그 기록이 자신에게 쓸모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죠. 그렇게 그녀는 이 씨와의 사이에서 아이를 임신하며 결혼 승낙을 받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양측 부모들이 결혼을 반대하자 그녀는 이 씨와 함께 집을 나와 동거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1998년 혼인신고를 하고 딸을 출산하죠. 이렇게 시작된 그들의 결혼 생활은 순탄치가 않았습니다. 남편 이 씨가 이삿짐 센터에서 일하며 생계를 이어갔는데 이 씨가 벌어오는 돈은 사치심이 심했던 엄인숙이 만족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했고 때문에 두 사람은 돈 문제로 자주 다툼을 벌이게 됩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2000년 2월 3살 된 엄인숙의 딸이 책상에서 떨어져 뇌진탕으로 사망하는 일이 발생하는데 훗날 재판부는 그녀의 딸이 사망한 것은 엄인숙과는 관계가 없다고 봤습니다. 해서 딸의 사망에 대해서는 죄를 묻지 않았죠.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그녀가 정말 자신의 딸을 죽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분명 그녀는 딸의 사망을 통해 자신에게 가장 필요한 세 가지를 얻게 됩니다. 하나는 자신의 범행에 대해 아주 그럴듯한 명분을 얻게 됩니다. 훗날 그녀는 자신의 범행이 발각되자 우울증 때문에 범행을 저질렀다고 말합니다. 딸이 사망한 이후에 우울증이 찾아왔다. 그래서 우울증 때문에 범죄를 저질렀다고 말입니다. 그녀는 자신이 범행을 벌인 이유를, 즉 명분을 우울증으로 돌렸습니다. 이 명분은 아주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이 명분을 통해 심신미약을 주장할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우울증을 앓고 있는 정신질환 환자다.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범행을 저질렀다고 말입니다. 게다가 딸을 잃은 슬픈 엄마라는 프레임까지 씌워져 동정심까지 유발할 수도 있었죠. 그리고 두 번째는 보험 가입에 필요한 명분도 얻게 됩니다. 보험 가입에 무슨 명분이 필요하냐, 그냥 하면 되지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녀는 다량의 보험을 단기간에 가입해야 했습니다. 엄인숙은 피해자들 앞으로 다량의 보험을 단기간에 가입함으로써 그들을 통해 수억 원의 보험금을 얻게 됩니다. 만약 누군가가 사망하거나 장애의 판정을 받을 만큼 큰 상해를 입었는데 그 사람 앞으로 불과 몇 달 전에 여러 개의 보험이 가입되었다면, 그래서 수억 원의 보험금을 타게 된다면 누구라도 한 번쯤은 당연히 의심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엄인숙의 입장에서는 다량의 보험을 단기간에 가입해야 했기 때문에 경찰이나 보험사 혹은 주위 사람들의 의심을 피할 수 있는 명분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헌데 딸이 사망한 이후에 보험의 필요성과 중요성을 알게 되었다. 그래서 가족이었던 피해자들을 보험에 가입시켰다고 말한다면 100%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납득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녀는 딸의 사망으로 이런 명분까지 얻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범행에 사용할 도구를 얻는 것이었습니다. 그녀가 얻게 된 범행 도구는 우울증 약이었습니다. 우울증 약이 어떻게 범행 도구가 되지? 라는 생각이 들지만 우울증 약에는 수면제 성분이 강해서 약을 과다하게 복용시킬 경우 상대방이 아무리 건장한 남자라고 해도 충분히 무력화를 시킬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그녀는 딸의 사망 이후 우울증 치료를 위해 병원을 다니며 지속적이고 합법적으로 그리고 아주 자연스럽게 다량의 우울증 약을 확보하게 됩니다. 그녀가 정말 딸을 죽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그녀의 범죄는 딸이 사망한 이후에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딸이 사망하고 한 달이 지난 2000년 3월 엄인숙은 남편 이씨 앞으로 상해부터 사망까지 한 달 동안 4개의 보험에 잇따라 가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4월 1일 딸이 사망한 지 두 달이 채 지나지 않아 마침내 그녀는 본격적으로 돈을 벌기 위해 범행을 시작하게 됩니다. 남편에게 우울증 약을 탄 음료수를 마시게 한 후 그녀는 정신이 몽롱한 남편을 뒤에서 밀어버립니다. 하지만 경미한 부상에 그쳐서 돈이 되질 않자 며칠 후 또다시 약을 먹이고 뒤에서 밀어 뇌진탕을 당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처음으로 34만 원이라는 보험금을 수령받게 되죠. 허나 이 돈은 그녀가 생각하던 액수와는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녀가 만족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때문에 그녀는 한 달 후 또 다시 남편에게 약을 먹이고 이번에는 과감하게 잠든 남편의 오른쪽 눈을 옷핀으로 찔러버립니다. 결국 남편 이 씨는 오른쪽 눈을 실명하게 되는데 그녀가 보험금을 타기 위해 남편의 눈을 택한 것은 이미 보험 설계사로 일하며 보험금이 가장 많은 것이 사망이고 두 번째가 실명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보험금이 많은 것이 화상인데 2001년 6월 남편 이 씨가 병원에서 퇴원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엄인숙은 또다시 남편에게 약을 먹이고 잠든 남편 얼굴에 끓는 기름을 쏟아 붓습니다. 남편 이 씨의 얼굴은 완전히 망가졌고 결국 남편 이 씨는 병원에서 퇴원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또다시 병원에 입원하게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남편 이 씨는 왜 엄인숙에게 당하고만 있었을까요? 저와 같은 일반인들이 생각하기에는 납득이 가질 않지만 그 이유는 엄인숙과 같은 사이코패스의 경우 타인을 길들이는 데 있어서만큼은 전문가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 방법이 자신의 언변을 통해 상대방을 세뇌시켰건 아니면 공포감을 불러일으켜 상대방이 저항할 수 없게 무력화를 시켰건 간에 그들의 표적이 된 사람들은 냄비 안에 개구리처럼 물의 온도가 서서히 올라가고 있음에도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한다고 합니다. 남편 이 씨는 약에 취해 전날의 기억이 없었기 때문에 아내의 말대로 내가 자해를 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게 아니더라도 정신이 몽롱한 상태에서 내가 사고를 쳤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이 씨의 가족들 역시 주위 사람들의 눈을 속이기 위해 지극정성으로 남편을 간호했던 엄인숙의 모습에 그녀를 의심하지 못하고 아들이 자해를 했다는 며느리의 말을 믿고 우울증 때문에 정신과 치료를 받은 경력이 있던 아들이 그저 우울증이 심해져서 자해를 했다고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못난 아들과 결혼하고 보살펴주는 예쁜 며느리에게 그저 미안한 마음을 갖게 되죠. 그렇게 모두를 감쪽같이 속인 엄인숙은 슬슬 목돈을 챙길 준비를 하게 되는데.